안녕하십니까. 펜벤다졸 48번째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펜벤다졸 1g 복용하겠습니다.
사망자를 표시를 하지 않고 그냥 통계로 당황했다 이렇게 하니까 사망자가 굉장히 많은 것이 그 일본의 지금 특징입니다. 그래서 좀 완전히 방역을 포기한 상태의 일본하고 우리는 투명하게 67세인데 기저질환이 없었고 사망하셨는데 환자니까 이분은 다 통계에 들어가고 또 돌아가신 다음에 확진을 하더라도 꼭 진단을 해서 관련 폐렴인데 있었나 없었나 이거 확실하게 하지 않습니까?
1g에서
그런 만큼 사망자나 확진자는 늘어났죠.
커큐민입니다. 커큐민 600mg.
대응할 준비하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궁금한 게
그 다음에 비타민 E 400짜리 2개 이렇게 복용하겠습니다.
돌아가신 사망자까지만 해도 고령 기저질환인데도 입원 대기 중에 사망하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먹고요.
분류체계를 이제 나눠서 그런 사례가 없도록 하겠다라고 정부가 밝히긴 했습니다만 지금 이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충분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더 많은
CBD 오일입니다. CBD 오일
지금 중증이면 물론 이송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경증인데 굉장히 위험한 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처음에 그 13번 환자 같은 경우도 결국은 20년 전에 신장 이식을 해서 면역부전인데 그것을 모르고서 바로 그 다음날 돌아가셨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정보를 모르고 있었다는 것인데 우리 DUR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분이 어떤 약을 드시고 계신지
25mg 먹고요.
때문에 먼저 알 수가 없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달 이상은 먹었는데, 그래서
서류상으로만 봐도
일주일에 2번 정도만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그렇게 복용 시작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아까 일본 사례
아직 컨디션 좋고 특이사항은 없고
처럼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그렇고, 제 몸이 좋다는 것은 몸도 좋아진다는 뜻 같습니다. 아무튼 코로나 조심하시고 우리 한우님들 꼭 병마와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미국이나 일본
자, 네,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